앞으로 태권도 성지로서 더욱더 큰 발전과 여러분의 큰 기대와 함께 더 높게, 더 널리, 높이 날아가겠습니다. 편안한 마음으로 갔다 오시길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.
형님 그거 오! 아, 아니 괜찮아, 안 필요해. 하나도 돼.
이걸로 잘 화합해서 편안하게 좀 갔다 오시길 바랍니다.
몰라?
한번 한번 타보려고.
아, 한번 타보려고.
이제 슬슬 가야 되는데? 아닌가? 메디오는 조금 뛰어서 더 가.
메디오 다 남아있어.
또, 또 앰뷸런스 바로 앞인가?
소리가 난다고?
어, 그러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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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야, 지난번보다 줄었어.
저건 원래 원래 저였잖아.
아, 뭐야 그거. 졸라 귀엽네.
제가 제가, 제가 사줬어요.
아, <laughs>
이거 병아리라고. 형 가다가 너무 힘들어서 만약에 못 주실 것 같으면 여기
다시 한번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. 중간중간에서 이제 안내위원들의 안내를 잘 받으시고 안내위원의 저도 마이크도 없습니다.
이제 좀 앞으로 가 있자.
<laughs>
오케이.
나 약간 불안해.
자, 이제 마지막 분들 남았는데요. <laughs> 빨리 출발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예.
살짝 천천히 가. 어, 안 오고 있어. 안 오는데? 예. 영환이 왔어, 영환이 왔어. 야, 따, 야, 나머지는?
나머지 뒤에 오고 있다. 다리 가벼워. 이거 큰일 났다. 아래 안 붙었더니 너무 펄럭거린다. 너무 펄럭거린다.
<laughs> 바람 소리가 다 들려. <laughs> 어, 여기 시작하자마자. 왜 안 오는, 안 와, 왜? <laughs> 안 보여, 아직. 어차피 다 어필해서 만나게 돼 있어. <laughs> 성훈이 왜 이렇게 조마조마해? <laughs> 조심, 왼쪽 조심, 왼쪽 조심.
그래, 얘기해줘요.
오케이.
아, 나
왜 이렇게 안 오지? 이 정도면 너무 안 오는데? 아, 이 정도면 사고인데? <laughs>
아, 이거 뭐 한 번도 제대로 시작한 적이 없네. 맛있어.
아직도 안 와.
아,
아, 그래?
나 우리 맨 뒤에 지금 또 구급차 온 거야?
아, 네. 공, 공 정비하고 뒤에서 붙을 거래. 만약 올 수 있으면.
오케이.
아, 그러면 그냥 그냥 데리고 온다 이 말이잖아.
여기 있어요. 신영군님 왔어요.
아, 왔어?
네, 신영군님 붙었어요.
오케이.
그럼 가.
페이스 조절.
지금 찍고 있습니까?
네, 찍고 있습니다.
형님 지금 찍고 있.
어이구, 어이구, 조심해, 조심해. 앞에서 끌게.
남태인이 근데 두 줄로 너무 위험해. 두 줄로 너무 위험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속도 한 삼십삼에 맞춰서 가고 있었거든요?
영환님 지금 살짝 못 따라와요.
아, 오케이. 아니야? 오케이. <laughs> 영환이 붙었어? 아, 오케이. 야, 페이스 어때? 너무 떨어졌는데 좀 올릴게. 빠르다고? 삼십밖에 안 돼? <laughs>
방금 힘을 쓰는 게 세다.
아, 오케이. <laughs>
뛸 때 뒤에 공간 생각해줘. 그래서 내가 목적 찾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낄 때 오케이.
어.
어. 오케이, 오케이. 약간 노태 돌듯이 하고 있는데? <laughs>
헐.
에?
너무 빨라.
빠르다고? <laughs> 그래? <laughs> 오케이.
형이하고 태영이 뒤로 가자.
아까
오케이.
아까 uphill 오를 때 나 파워 삼백오십이었어.
그렇게 나 많았다고? <laughs> 아, 오케이.
태영이 뒤에.
어, 내가 뒤에 갈게, 그러면. 어. 아유, 살살 밟았는데 <laughs> 정필님이. <laughs> 아유, 동훈이 같이 못 온 거 너무 아쉬운데. 아, 저기 앞에 경사만 넘네.
야, 저 앞에 경사 뭐야 저거?
저것만 넘으면 돼. 남은 경사도가 팔 퍼센트인데? 남은 경사도가 팔 퍼센트야.
아, 말하지 마.
<laughs> 오고 있어? 아, 오고 있네.
이거 갈까요?
아니야? <laughs> 어차피 위에서 만나야 되는데 뭐. 난 오늘 같이 가기로 했어.
형님 그게 좀 천천히 한 거예요?
응.
아 진짜? 난 그게 전력이었는데? 심박이 백칠십팔까지 갔다니까?
저도 비슷하게 올라왔어요.
아 진짜?
응.
근데 그게 전력이 아니야?
백칠십팔이면 백팔십까지는 올라갈 수 있잖아. 백팔십오 정도까지.
아 마지막 마지막 한 발?
어. <laughs> 아직 한 발 남았다. 탄력 받으십시오.
내가 땡기고 갈게.
오케이. 애들 못 붙었는데? 조금 줄일까요? 이십칠 정도로.
그냥 왜 갑자기 필 받았어?
아, 속도를 갈구하던데? <laughs> 이 정도 페이스 유지할게. 야구핀이어서 재밌다, 야.
아, 근데 좀 웃기다. 동훈이 외로운 싸움을 해보고 있을 거 생각하면
붙잡을 수 있을까? 아, 그래? 좋아?
딱 이 정도만 있었으면 좋겠어. 좀 길어지면 길어지면 또 생각이 다르.
지금 이 퍼센트야, 이 퍼센트 경사도. <laughs>
적당히 힘들고.
이게 한 지금 이런 낙타등 같은 게 한 지금 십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?
아, 좋아. 이 정도, 이 정도.
재밌게 탈 수 있을 거야, 이 정도면.
좋아.
뭐야?
여기가 너무 심해.
왜, 왜? 아야, 사진 찍으라고? <laughs> 붙었습니다.
아,
아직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.
아니야.
천천히, 천천히.
아니야.
아, 아, 여기가 보급소야? 네. 아, 여기가 보급소구나.
어디서 이 귀한 자전거를 찾냐? 매장에 있어서?
아니요, 저는 인터넷에서 샀고 여기 매장.
저는 매장에.
나도 하나 살라고 그러고 이 자전거를.
받아오자.
어? 오, 우리 양궁이네. 한참 기다릴 줄 알았어.
동훈님 동훈님 아닌가?
어. 아직 뭐 있어? 아직 뭐
어, 나도 하나.
역시 성우님.
어? 갑자기? 아, 이렇게 잘 타? 성훈이?
이제 하죠, 이 정도.
그니까.
아, 힘들다. 아, 터질 뻔했어.
태, 태희 형 페이스 절대 따라가지 마.
<laughs> 남태님 진짜 잘하던데요?
어, 진짜 저 사람은 따라가지 마.
딴 나라 없어?
보급소에서 기다리자.
어, 다 왔나?
어, 다 왔나 보네. 아니 근데 동훈 스피드면
금방 와. 존나 때려. 저 동님 아니야? 동훈인데?
와, 이동우, 와.
와,
와, 개빨라.
이동우!
사진, 사진, 사진 찍어줘야 돼, 저거.
이거 노네.
아, 이걸 와.
이동우!
수리 하고 온 거야?
죄송합니다. 아니, 브레이크 패드가 또 붙어 있어가지고.
아,
아, 그래서 제대로 안 잡힌 거야?
어떻게 된 거야?
실린더, 실린더 밀려 있었어? 다 있는 거야.
아,
아, 존나 힘들다.
조졌네.
오늘 피알 찍은 거 아니야?
존나. 가자.
가자. 오케이.